자면서 돈 버는 방법을 찾지 못하면은 당신은 평생 일을 해야 할 것이다. 워런 버핏이 한 말이죠. 저도 인터넷에서 많은 영상들을 보다 보면 사람들이 원하는 게 결국에는 뭐 다 일론 머스크처럼 세계 최고가 되려는 거라기보다는 자기 시간을, 자유를 얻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경제적인 것들이 해결이 돼야 하고, 그게 아니면은 off grid로 가시는 분들, 외국에는 그런 분들이 좀 많으시던데 아예 어떤 빌도 내지 않는 passive housing을 만들고 거기에 이제 물도 빗물을 받아서 창고에 저장해서 사용하고 뭐 다 그런 식으로 모든 것들이 자급자족이 가능하게 만드신 분들도 계시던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결국에 자유를 만들기 위해서 이 수익, 패시브 인컴이라고, 사실상 패시브 인컴이라는 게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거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자는 시간에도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수익이 들어올 수 있는, 내가 아프더라도 수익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는 것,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것이 어떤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가장 근접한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래서 옛날에 제 토론토에 살 때는 애들을 이제 재워놓고 한 11시, 12시쯤에 우버를 나갑니다. 우버를 나가면은 뭐 토론토에는 사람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뭐 사람들 태우고 다니면서 그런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저기 이제 나이아가라로 넘어오고 나서는 사람이 없습니다. 밤에 딱 이제 6시, 8시인가? 그때쯤에 이제 대학교에서 집으로 가는 학생들이 우버 부르고 그 후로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버 이츠를 많이 해가지고 음식 배달을 하는데, 음식 배달을 하면서 느낀 점이 일단은 화장실 갈 곳이 정말 없어요. 우버 하다가 소변이 마려우면은 진짜 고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제가 음식을 시키는 게 메뉴가 피자, 햄버거, 세븐일레븐, 치킨 요 정도 끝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취향이라는 게 없나? 음식의 뭐 어떤 맛을 잘 못 느끼나? 이거 그 생각이 들 정도로 음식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야식 메뉴도 너무 한정적이고, 그래서 이 시간에 문 닫은 식당들 주방을 사용해가지고 어떤 야식집을 할 수 있다면, 물론 수요가 먼저 받쳐줘야겠죠. 괜찮지 않을까. 그러다가 나중에 든 생각은 자판기였습니다. 그걸 이제 밤에 자는 시간에도 벌 수 있는 것들이 해외에는 좀 특히 일본이나 이런 데 가보면 그런 자판기들 많더라고요. 요새 한국에도 많이 들어오던데, 자판기라는 거 시스템 구조가 이렇습니다. 이 공간을 빌려야 돼요, 먼저. 그래서 보통은 어떤 뭐 운동장이나 뭐 은행이나 이런 몰이나 이런 데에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뭐 이런 관리비를 좀 대줄 테니까 여기에 우리 자판기를 놓을 수 있게 해달라. 그래서 자판기를 뭐 한 몇천 불 주고 또 사와요. 그 다음에 stock을 계속 채워주는 겁니다. 그 관리만 하면은 계속적인 수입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한 passive는 당연히 아니죠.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그치만 내가 한순간 가서 그 채워놓고 manage만 해주면 알아서 손님들이 와서 이 관리가 된다는 거. 그것도 굉장히 큽니다. 그런 점에서 자판기가 있고, 어떤 분들은 엘리베이터, 한국 엘리베이터 타면 이렇게 광고가 많잖아요. 거기는 층이 높다 보니까 그 층이 높은 곳에서만 가능한 건데 사실 엘리베이터 오래 타야지 광고 효과가 있으니까요. 거기에 이제 광고판을 붙여준 겁니다. 그러면서 엘리베이터 관리 유지 비용을 나눠서 부담해준다는 얘기로 거기 이제 자기 화면을 붙여서 자기 광고를 이제 수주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던데 결국에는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진입 장벽이 낮기 때문에 그만큼 경쟁도 어렵고 또 잘 되다가도 쟁쟁한 경쟁이 붙기 시작하면, 경쟁사들이 와서 붙기 시작하면 큰 기업에서 붙는다든가 이제 뭐 인도 사람들이나 중국 사람들이 와서 덮어버리면은 쫄딱 망하더라고요. 그래서 쉽지 않다는 것 같고, 한국은 그렇대요. 상위 1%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돈의 비중의 80%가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0.1%로 넘어가면서 점점 비중이 줄어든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부동산이 가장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진입장벽이 충분히 높고 진입만 했다고 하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가 쉬운 구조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Happy Thanksgiving입니다. 아까 쓰레기 버리러 가니까 다들 그렇게 인사하시더라고요. 그 부자분들, 부자 큰 집들에 갔을 때는 항상 부동산 얘기가 그래서 결국에 나오게 되었었는데 좀 바뀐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여태까지 얘기한 자면서도 돈 버는 방법 그 맥락으로 들었을 때는 렌탈이죠. 렌탈 중에서도 저희가 항상 소개시켜드린 건 conversion. 그 한 집을 사서 한 집을 렌탈하는 걸로는 ROI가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콘도도 마찬가지고요. 콘도 요새 마이너스라는 분들 많으신데 렌탈을 줘보면 아시겠지만은 사실 공실 무섭죠. 공실도 무서운데 공실보다 더 무서운 거는 이 악덕 tenant인 것 같습니다. 요새는 또 유튜브나 이런 거 커뮤니티가 잘 활성이 돼가지고 아주 악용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들어가가지고 돈을 안 내고 바로 버티는 거예요. 첫 달만 내고. 그럼 이제 신고가 들어가죠. 신고가 들어가면은 그게 막상 진짜 접수가 되는 데까지 또 한참 걸립니다. 캐나다는. 그럼 또 한 6개월, 8개월 이렇게 걸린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가지고 이제 재판에 가죠. 드디어 재판에 갔는데 이제 뭐 자기 나갈 준비하고 이런 것들을 잘 얘기를 하면은 또 유예기간을 한 3개월에서 4개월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결국 1년을 공짜로 살다가 나가는 겁니다.
합법적으로. 아주 골치 아픈 일들이 다양하게 많으니까는 사실 이런 공실이 많아지면은 그런 것들을 악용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데, 절실하니까 싸게 주시는 분들을 뭐 좀 더 깎는 분들도 많겠지만은 그런 식으로 법적인 것을 활용해서 완전히 어렵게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rental income 자체가 현재 ROI가 좋지가 않습니다. 물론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holding 비용도 많이 높아져서 어떻게든 메꾸려고 싸게라도 렌탈을 주시려는 분들이 계시겠죠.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메꿔서 손실을 줄여야 되니까. 이득을 보기는 이제 그 시세 차익밖에 없다고 보는 건데, 시세 차익을 노리고 사실 이제 렌탈을 holding을 하는 비용을 감당만 해줘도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이 단기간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민자들이 일단은 많이 다른 주로 넘어가거나 있으시던 분들도 다른 주로 넘어가신 분들이 많고 들어오시려는 분들도 못 들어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큰 차이를 체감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 potential tenant들의 숫자가요. 그러고 지금 물량도 막 풀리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리를 낮췄다고 하지만 집값이 안 오른다고 하죠. 물량 때문에. 거래량은 실제로 좀 늘었다고 합니다. 꽤 늘었다고 하는데 거래량은 늘었지만 물량은 그만큼 더 풀어지니까는 아직도 소화를 겨우 하려고 하는 단계인 거죠. 아직 소화를 못한 집들이 훨씬 많습니다. 뭐 만 몇천 채가 나오면은 몇천 채밖에 소화를 못하는 정도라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집값은 내려가고요. 그 중국에 왜 부도 나가지고 콘도 굉장히 싸게 내놓은 곳도 있다고 하죠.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그런 일들이 생기다 보면은 야, 렌트 그거 할 바에 집을 좀 더 해가지고 사보자. 금리도 내렸는데 잘 때에서 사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은 렌트 수요는 아주 급감하기 좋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지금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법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는 house flip을 더 많이 보고 계십니다. House flip, 그러니까는 허름한 집을 사서 고쳐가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저희는 완전히 체감을 해요. 이 렌탈 주려고 duplex conversion이 한창 많던 2021년, 2022년, 금리 올라가면서 그게 팍 줄었던 2023년, 이때는 이제 좀 그냥 본인 개인 집이나 그냥 개인 용도 렌탈 아니면은 legal suite 아닌 그런 conversion들이 많았었고요. 지금 2024년도에 들어와서는 좀 풀리는가 싶었는데 house flip 쪽으로 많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름한 집들 문의를 많이 주시고요. 근데 이제 한국 분들이 생각보다 이게 빠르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이런 변화에 맞춰가는 것들이 빠른 편이 아니고요.
의외로 인도 분들, 중국 분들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먼저 거기를 들어가요. 백인 분들도 빠른 편이에요. 이제 여기 오래 계셨던 분들은 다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그런 편에서 좀 빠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직 한국 분들이 일단 나이아가라 쪽에 많이 안 사시는 것도 사실이고, 토론토도 제가 근데 보기에는 아직 그런 변화가 좀 다른 민족들에 비해서 좀 느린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동산 에이전트 분들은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이 많은데 실질적으로 소비자 이 homeowner들이 이거를 실행할 수 있는 데는 또 다른 거죠. 그러니까는 이런 시기에는 제가 봤을 때 아직 진입을 안 하셨다면, 이미 income generating rental unit에 소유를 하고 계시다면은 뭐 또 다른 전략들 여러 가지 저희가 갖고 있는 것들이 있지만은 지금 뭐 렌탈을 위한 것들을 시작하기에는 conversion이 아닌 이상은 비추천을 드립니다. 그럴 바에는 house flip을 하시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capital이 낮으신 분들이, 처음 진입하신 분들은 대부분 그런 분들이세요. 그런 분들은 무조건 house flip이라고 봅니다. 렌탈이 생각보다 처음 그 capital 다시 받기가 지금 이제 refinancing이 막 잘 되는 시기도 아니기 때문에 refinancing 잘 될 때는 그게 됐었습니다. 집을 빨리 고쳐가지고 렌탈로 그거를 이제 수입으로 더 income을 더 늘려가지고 그걸로 refinancing 받아가지고 다음 집을 사고 뭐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좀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각자 개인의 판단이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많은 집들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봐온 결과 지금 흐름이 좀 변하고 있다는 얘기를, 동향을 나눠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저희 단톡방 들어오시고요. 단톡방에서 더 많은 이야기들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